날씨가 무더운 요즘 아무것도 하기 싫고 귀찮지 않나요? 저도 날씨 때문인지 게을러지더라고요. 그런데 미루고 미루다 손가락 몇 번 움직여서 쌓인 물건을 하루 만에 정리했어요. 시원한 바다처럼 마음도 가볍고 편안해지고 싶죠? 미루고 쌓인 일을 바로 정리하면 몸과 마음이 한결 시원해집니다. 중고거래 많이들 이용하시죠? 당근앱에서 물건을 빠르게 판매했던 후기도 함께 공유할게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정리하면서 더 이상 읽지 않은 책을 버리려고 잔뜩 쌓아두었어요. 오래된 책은 바로 버릴 수 있었지만 한 번 읽고 꽂아둔 책들은 너무 깨끗해서 나눔하려고 한쪽에 쌓아두었죠. 그런데 나눔도 쉽지 않더라고요. 차를 타고 옆 동네 아름다운 가게에 갔더니 아동용 책은 맞춤법 변경으로 일정 기간 지난 책은 기부할 수 없다고 해서 다시 싸들고 왔어요. 책을 정리하려고 했지만 짐을 쌓아두기만 하고 몇 주가 흘렀죠. 쌓인 책들을 볼 때마다 정리해야지 하면서 마음이 불편했어요. 그러다 마음을 먹고 당근앱에 나눔한다고 올렸어요. 책을 분류한 후 사진을 찍어 올렸더니 하루 만에 나눔이 완료되었어요. 이렇게 간단한 걸 왜 미뤘나 싶네요. 그동안 쌓아두었던 책 정리 끝! 구입했지만 잘 사용하지 않는 가전제품 있지 않나요? 저희 집에도 그런 선풍기가 있어요. 자리만 차지하고 있어서 미루다가 어제 당근앱에 올려 판매했어요. 가전제품은 사고 나면 금방 가격이 떨어지잖아요. 판매할 때 덜 손해보려면 미루지 말고 빨리 판매해야겠더라고요. 게다가 요즘처럼 무더운 날씨에 판매해야 그나마 빨리 나가겠죠? 당근앱에 광고 기능이 있다는 거 아세요? 중고품을 올리는데 광고하라는 알림이 떠서 호기심이 생겼어요. 광고를 하면 선풍기 구매에 관심 있는 이웃들에게 더 많이 노출된다고 하더라고요. 빨리 처분하고 싶은 마음에 가장 적은 광고 금액이 2,700원이어서 시험 삼아 광고해봤어요. 운이 좋았는지 광고 올린 지 3시간 만에 금세 판매가 되었어요. 금액이 좀 있는 중고 상품을 빨리 처분하고 싶다면 이 기능을 사용해보세요. 빠르게 처분할 수 있어서 정말 좋았어요. 화장실 벽 자주 닦으시나요? 대걸레로 쓱쓱 닦기만 하면 되는데 일이 쉬운 걸 왜 자꾸 미루게 되는지 모르겠어요. 샤워 후 벽에 습기가 맺혔을 때 대걸레로 쓱쓱 닦아주면 금방 끝나요. 이렇게 간단하게 끝!
다음은 베란다 청소할 차례. 날이 더워 식물들도 축축 늘어졌네요. 청소한 지 오래돼서 바닥이 지저분해서 늘 마음에 걸렸어요. 생각난 김에 세제를 뿌리고 박박 문질러 타일 사이사이 때를 제거하니 어찌나 개운한지요. 청소하고 나니 땀이 주르륵 흘렀지만 기분은 최고예요. 역시 청소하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날이 더웠지만 미뤘던 일을 하고 나니 정말 상쾌해요. 정리와 청소는 몸과 마음이 건강하다는 증거 같아요. 기분이 우울하거나 몸이 아프면 정리할 마음이 절대 안 생기죠. 날이 덥다고 정리와 청소를 계속 미루고 계신가요? 지금 생각난 김에 바로 시작해보세요. 깨끗하게 정리된 공간에서 느껴지는 편안함을 한번 경험해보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